메인보드를 새로, 그, 새, 새 겁니까, 메인보드가?
네, 중고로 사가지고.
아, 중고로 구입을 하셨다고, 메인보드를.
네, 엠에스아이 박스포인데.
전원은 켜지는데 화면이 안 온다고요?
네, 맞습니다.
화면 나오는데.
어? 왜 그런 건지. C, CPU?
CPU 전원선을 연결 안 한 거, 안 한 거 아닙니까? 이 전원선 이거.
아, 이, 이 지금 여기서 잘, 잘만이라고 해가지고
예.
이 쿨러를 했거든요.
예.
근데 이 선이, 혹시 CPU 선이 저기 앞에만 해놔, 해놨는데, 이 뒤에 또 따로 꽂, 꽂으시는 게 있으신가요?
CPU 전원선 따로 꽂, 연결해야 됩니다. 이 <laughs> 연결 안 하면 화면 안 나옵니다.
아, 아,
CPU 쪽에 전원이 안 가니까 이거 연결 안 하시면 화면 안 나옵니다.
어, 혹시 이거 하시면서 윈도우 텐도 까시고 제 수- 수리비 이걸 드릴 수 있을까요?
예. 아, 조립을 해달라고요?
예, 실제 그냥 하다가 도저히 이제 화가 나서 못하겠가지고 사장님 그때 엄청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바로 여기를 찾아온 거거든요.
음.
한 삼 일 걸렸습니다. 이거 하면서.
어제 새벽에 전화가 들어와 있던데, 제 전화 보니까.
아, 제가 잘못했어요. 전화번호를 추가를 한다고 하는 게 전화를 걸어버려가지고.
예. 음.
예, 새벽에 아직 잘못 눌렀어요. 어제 너무 화가 나가지고 하다가.
그럼, 그 하다 안에, 컴퓨터 안에 뭐 중요한, 중요한 건 없습니까?
네, 없습니다. 중요한 건 없습니다.
일단 그럼 조립을 해가지고 저 윈도우 설치까지 같이 해도록 할게요.
아, 감사합니다.
예, 예. 잠시만요. 지금 좀 묻었습니다. 제가 발라가지고.
아, 그래서.
네. 이게 서멀구리스가 아니고 다목적 오일이네요.
네.
다목적 오일.
어,
일반 팬에 바른 오일입니다.
아,
그러니까 일반, 예, 오,
어, 큰일 날 뻔했네요. 그걸로 바르지는 않았거든요. 앞에 여기 도포돼가지고 온 구리스로 발란 거거든요.
예. 제가 발랐는데.
아,
약품은 제가, 약품은 집에서 좀 닦긴 닦았는데,
네.
문제 되고 그러진 않지 않습니까?
아니요, 잘못하면, 잘못하면 쇼트 나거든요, 쇼트.
어, 아,
CPU 쪽에. 음,
아, 다목적, 다목적 오일이라고요?
이게 팬 같은데, 이런 팬에 오일이 들어가거든요.
예.
예, 그런데 바르는 오일입니다.
아, 아, 그렇군요. 이거 보면, 이 CPU 쿨러 컴파운드 이렇게 서멀 구리스라고 적어놨더라고요.
CPU 쿨러 쪽에 바르는 겁니다. 쿨러 쪽에. 예, 이쪽에 서멀 구리스가 아니고,
아, 아, 아. 진짜, 아, 그것도 모르고 들고 갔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.
제가 이거 빨라가지고, 빨라가지고 큰일 날 뻔했어요. 다행히 화면이 나오네.
예.
예.
분명 사장님 안 발라주셨어도 제가 들고 왔었으면 제가 안 발랐겠습니까?
음. 케이스가 조금 작아요. 작았, 예, 작아, 작아요.
맞죠? 이거보다 더 큰 걸 써야 돼. 빅타워를 샀어야 되는데. 그 끼우기가 진짜, 와, 어제 조금 힘들더라고요, 그게. 반대쪽이 안 끼워진 것 같은데.
어, 다 꺼졌습니다.
끼워졌습니까?
음. 윈도우 설치하고 뭐 한글이나 엑셀 이런 프로그램 설치하면은 시간이 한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.
네. 아,
예.
다 지워도 관계없지. 다 되지.
네. 어? 하드는 연결이 안 됐나 보네.
하드는 제가 일부러 연결 안 했습니다. 좀 이따가 다 설치 다 하고 연결하려고.
어. 아, 알겠습니다, 사장님.
예, 예. 그럼 식사하시고 오시겠습니까?
네.
예, 예. 저도 밥 먹고, 밥 먹어야 되니까.
네. 다 되면 말씀해 주시면.
다 되면 제가 전화를 드릴게요, 그러면요.
예, 예, 알겠습니다.
예, 예. 알겠습니다.
<coughs> 사장님 고생하십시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예, 예. 들어가세요.
네.